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예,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지금 확진자가 엄청 늘고 있고 한데, 물론 오늘은 조금 줄었지만 여전히 1000명 이상이고요. 오늘부터 수도권은 사회적 거리 4단계가 들어갔습니다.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시는 역시 그 하락이 깊으면 다시 또 반등이 나오는 게 또 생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그래도 조금 강하다면 강할 수 있는 반등이 나왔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0.55% 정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물론 하락폭에 비하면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코스피, 코스닥. 그렇지만 오늘 좀 상승폭 나오면서 조금 숨이 튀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비엠 상승 줄 때 수익 실현했습니다. 또 오늘 역시 이렇게 상승한 날은 수급을 보면 외국인 기관이 확실히 또 매수했습니다. 왜 자꾸 맨날 수급, 외국인 기관 뭐하러 보냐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보면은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올 때 상승하는 날이 훨씬 많습니다. 전에도 한번 제가 살펴본 적이 있는데 확실히 그렇고요. 통계적으로 지금 개인들이 살 때는 좀 오히려 하락할 때 좀 주워 담는 경우가 많아서 일단 계속 저도 그 매수나 매도할 때도 좀 수급도 참고하면서 하고 있고요. 일단 당일 추이 같은 경우 봐도 이제 오늘은 코스피가 그렇게 기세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유한 코스피 종목 거의 대부분이 빨간불입니다. 하락한 거 2개 정도 거의 약보합 정도로 마무리됐고, 오늘 GS건설 역시 기다리니까 다시 또 반등이 오네요. 건설 제가 이제 계속 하락할 때 조금 마이너스가 커져서 이제 불안했었는데 오늘 반등이 확실하게 나와줬고요. CS윈드, 기아, 또 포스코 오늘 실적 이제 잠정 실적 좋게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또 반등이 나와줬고, 나머지 종목들도 강한 모습 나왔습니다. 효성첨단소재 오늘 조정 오나 싶었는데요. 보시다시피 그래도 양봉, 아주 약한 양봉으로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가 수준으로 마무리가 됐고, 지금 다른 종목들도 조금씩 올라줘서 괜찮습니다. 하나금융지주가 제가 지난주에 추가 매수하고 오늘 반등이 세게 나왔었는데 3%까지 반등이 나왔었는데요. 좀 아쉽게 그래도 마무리는 상승폭을 좀 줄였네요. 그래도 지금 그동안 과한 좀 하락폭이 있었기 때문에 기다리면 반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미국 채권금리 하락하고 여러 가지 이슈들 때문에 좀 하락을 했었는데 일단 금융주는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 이건 실적도 좋고 배당도 많이 주기 때문에 하락할 때마다 추가 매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일단은 에코프로비엠부터 보면 오늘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침에 아침에 좀 강한 상승이 또 나오길래 한 2% 막 오르길래 2% 정도 올랐을 때 그냥 매도했습니다. 예, 수익률이 꽤 높았습니다. 한 40% 정도 돼서 물론 더 오를 수도 있고 되게 좋은 회사인 건 맞지만 일단 단기간에 한 40% 올라왔기 때문에 뭐 지금 뭐 분위기도 자꾸 불안하게 가는데 굳이 굳이 뭐 위험하게 갖고 있을 필요 있나 싶어서 그냥 줄 때 줄 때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매도한 거는 이렇게 아침에 공유를 드렸고요. 에코프로비엠 뭐 큰 물량은 아니었습니다. 30주 정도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잠깐 보시면은 포스코 잠정 실적 괜찮게 나왔죠. 2.2조 원, 그죠? 그러니까 컨센서스 이상 나왔기 때문에 오늘 좀 강한 모습 나왔고요. 이제 연간으로 지금 영업이익을 거의 뭐 8조 가까이 지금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다리면은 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하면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도 어쨌든 괜찮다라는 보고서는 꾸준히 지금 나와주고 있고, 삼성전자가 조금 갈리는데요. 삼성전자 보고서마다 조금 그 톤이 조금 갈리긴 하는데 어쨌든 워낙 그냥 우리나라 굴지의 기업이다 보니까 또 이런 식으로 또 목표가 11만 원까지 보고 있는 내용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단키트주 관련해서 뉴스 말씀드리면 일단 지난주에 SD바이오센서 청약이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초기 유통 물량이 뭐 변수다라고 나오긴 했지만 흥행이 일단은 274대 1로 성공을 했고, 제가 들어가 있는 뭐 여러 단톡방들에서도 분위기가 몇 주 받았냐 몇 주 받았냐 하면서 다들 지금 좀 열기가 좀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되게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이제 지금 그때 분위기 안 좋을 때만 해도 와, 이거 SD바이오센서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지금 분위기가 좋아질 때 딱 청약을 해가지고 결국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상장할 때까지만 잘 버텨주면 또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그리고 요게 우리 액바에 좀 좋은 영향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젠텍은 델타 변이 진단 자가검사 키트 영국 등록 완료했다라는 이제 기사가 나오면서 또 좋은 상승세를 좀 보였습니다. 물론 조금 윗꼬리를 보이긴 했는데요. 이렇게 수젠텍 보시면 6.87% 그래도 큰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오늘 이렇게 윗꼬리 그래도 17%까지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좀 윗꼬리가 좀 3거래일 연속으로 윗꼬리네요. 예, 3거래일 연속 윗꼬리긴 한데 액바에 자주 나오는 건데 아무튼 수젠텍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3만원까지 돌파하면서 6.8%로 마감을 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중에 수젠텍 보유하신 분들도 많으신 걸로 아는데 어떻게 급등했을 때 좀 뭐 수익 실현 조금씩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수젠텍 이런 뉴스 나왔고, 우리 액바는 뭐 그래도 1.3% 상승한 건 좋지만 액바는 조금 다른 키트들에 비해서는 형의 모습을 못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1.3% 450원 정도 음봉으로 마감을 했고요. 오늘 한 3%까지는 상승했었는데 어쨌든 음봉으로 조금 약간 아쉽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도 지금 요 골든크로스 이후에 차트를 그래도 그나마 조금 이제 정상적인 주식 차트로 만들어가는 것 같아서 일단은 그래도 이렇게 조정, 횡보하는 것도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35,000원 선에서 계속 좀 버텨주면서 좀 저점을 높여가는 그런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제 그러다가 우리 액바도 수젠텍처럼 좀 좋은 뉴스 하나 좀 내보내주면은 급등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영국이나 다른 나라 걸로도 막 17%씩 오르는데 우리 성지죠. 우리 의약품에 또 의료의 그런 성지 미국에서 FDA 승인을 받으면 우리 좀 진짜 우리 좀 급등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기다리겠습니다. 뭐 특별히 지금 매도할 이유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천보도 오늘 올랐고요. 천보도 사실 더 오르면 팔려고 매도 주문까지 내놨었는데 일단 매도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코프로비엠 이런 거 이제 매도했고요. 저는 사실은 매도한 거는 그냥 삭제해버립니다. 왜냐면 <laughs> 내일 막 급등하면은 배 아프잖아요. 그래서 그냥 있습니다. 일단 잊고 있다가 오랜만에 또 한번 봤다가 많이 떨어졌다, 내가 팔고 나서 떨어졌다 이러면 그때 좀 추매를 하던지, 다시, 아니 추매가 아니죠, 다시 매수하던지, 예, 그러고요. 일단 좀 배 아프니까 일단 삭제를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뭐 ENF 테크놀로지, 원익, 원익도 좀 더 떨어지면 살 텐데 일단 버텨주고 있고요. 컴투스, 계속 약한 모습이네요. 예, 각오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각오하고 있고요. 지금 호재성 뉴스가 나올 게 없기 때문에 계속 좀 하락을 하고 있고, SK머티리얼즈, 예, 요거 3.5%나 빠졌네요. 요거 제가 그러니까 주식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제가 이거 매도를 했거든요. 얼마 전에 분할 매도, 요쯤에 분할 매도를 했던 것 같아요. 요쯤에 분할 매도를 했던 것 같고, 어쨌든 매도를 해둬야 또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좀 멘탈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 지금 절반 물론 있어서 오르면 더 좋지만 이렇게 하락해도 아, 난 절반 매도했다, 수익 챙겨놨다, 뭐 이런 생각으로 좀 버틸 수가 있습니다. 제 계좌 보시면은 오늘 에코프로비엠 매도해서 실현손익 한 190만 원 정도 나왔고요. 지금 액바 덕분에 그래도 계좌 총손익이 플러스로 유지 중입니다. 효첨 33%, 물론 효첨 아주 좋은 회사고 실적도 좋고 다 아는데 일단 급등이 한 번이라도 나오면 저는 그냥 수익 실현하겠습니다. <laughs> 예, 한 뭐 40% 가까이 수익 보면은 일단은 만족하고 매도할 거고, 만약에 뭐 조정하고 뭐 슬금슬금 올라간다 이러면 조금 더 계속 좀 구경을 해가겠습니다. 천보도 마찬가지고요. SK머티리얼즈 수익 까먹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절반 매도했으니까 멘탈 버틸 수 있고, 코리안리 조금 오르면 팔려고 했는데 오르질 않네요. 뭐 이거 기다려 보겠고요. 나머지 컴투스와 우리 ENF 요 두 마리가 아주 조금 왠지 느낌이 싸합니다. 그래도 팔 생각은 아직은 없고요. 아직 뭐 회사가 진짜 뭐 수익을 안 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조금 약간 좀 수익이 좀 줄고 있는 모습이라서 일단 2분기까지는 알고 있고 하반기에 좀 업황이 어떻게 되는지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계좌 보시면 그래도 조금 양호해졌습니다. SK도 붉은불 들어왔고 GS건설 붉은불, 하나금융지주 마이너스 조금 완화됐고요. 일단 여기도 기다려서 빨간불로 총손익이 플러스가 될 때까지 좀 잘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 마지막 우량주 계좌 역시 뭐 여긴 든든하고요. 마이너스 큰 것도 없고 또 플러스가 그렇다고 큰 것도 없습니다. 예, 그래도 오늘 기아, 제가 기아 비중이 높거든요. 기아 4천만 원 갖고 있는데 기아가 오늘 좀 이제 붉은불로 들어와서 좋고요. 기아만 좀 현대차랑 같이 기아 현대차만 좀 올라주면은 요쪽 계좌는 좀 풍성해지지 않을까 싶고, 일단 기다리면 저는 분명히 수급이 다시 한번 자동차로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예, 일단 그렇고요. 오늘부터 지금 수도권 거리두기 4단계인데요. 정말 다들 건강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액바는 액바고 우리 또 건강해야 되니까 특히 아직 백신 못 맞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면서 한 1, 2주, 2주 정도 조금 더 조심하면서 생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